자, 포인트 4번 이항분포 해보자. 이항분포. 보세요. 굉장히 쉬운 내용이야. 보자. 이항분포는 이제 뭘 이항분포라고 하는지만 알면 계산은 간단한 거. 아까처럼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이것도 역시 예를 들어서 볼까요? 이런 거 해볼게. 주사위를 100번 던지는 거야. 주사위를 100번 던져서 1 또는 2가 나오는 횟수. 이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랬을 때 한번 평균을 구해봐라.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표를 처음에 그린단 말이야. 확률 분포표를. 표를 그려서 여기 x, 여기 p. 그러면 주사위를 100번 던졌을 때 1 또는 2가 나오는 횟수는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지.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몇 번? 100번이 다 나올 수도 있죠. 확률 봅시다. 확률. 확률. 주사위를 던졌을 때 1 또는 2가 나오는 확률은 어떻게 돼? 6분의 2가 되겠지. 6분의 2. 그래서 약분해서 얼마? 3분의 1이 된단 말이야. 근데 한 번도 안 나와야 된대. 그럼 3분의 1 말고 뭐? 3분의 2가 몇 번? 100번 나오면 되겠죠. 이렇게. 그지? 예를 하나 들어보는 거야. 중간에 1 또는 2가 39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돼, 얘들아? 39번. 100번 중에 39번 나올 확률. 이런 확률을 뭐라고 불러? 독립시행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죠? 앞에서 확률에서 배웠단 말이지. 100번 중에 몇 번? 39번이 발생한다 이거지. 뭐가? 3분의 1의 확률이 39번. 그리고 3분의 2의 확률이 그럼 몇 번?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치? 이렇게 구하는 거지? 이런 확률을 뭐라고 한다고요? 뭐라고 한다고? 독립시행이라고 한다고요. 평균 구해봐. 심장이 두근거리지 이제. 평균을 구하려고 하면 <laughs> 평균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다 곱해서 더해야 되잖아. 그지? 이제 심장이 떨린다 이거야. 이거를 느끼는 거야, 이거를. 문제에서 나오는 어떤 시행의 결과 평균을 구하라고 해서 표를 작성했더니 확률이 뭘로 나와? 확률이 독립시행으로 나오고 그래서 계산이 불가능한 거지. 이런 걸 이항분포라고 한다. 알겠어? 그렇게 기억을 하는 거야. 이랬을 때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b를 따른다고 표기하는 거야. 표기하고 앞쪽에 시행 횟수 몇 번? 100번. 그리고 내가 원하는 확률 얼마? 3분의 1 이렇게 적는 거죠.
됐어? 일반화시키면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1을 따르고 시행 횟수 n번 나올 확률 p 이렇게. 자, 이랬을 때 평균 어떻게 구한다? 평균은 얘네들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np 분산은 np 1-p 표준 편차는 루트 np 1-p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겠지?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얘는? 얘는 평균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3분의 100. 분산은 9분의 200. 그러면 당연히 표준 편차는 3분의 10 루트 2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되겠어? 네, 이렇게 구하는 거다 이거죠. 자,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 봐봐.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해야 돼. 뭐가 궁금해야 돼? 평균을 왜 이렇게 구하느냐? 왜 얘네들 곱하느냐? 그죠? 근데 요거 증명은 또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 그래서 요거는 패스할게요. 알겠죠? 왜냐면 요건 증명 과정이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니까. 요 계산 원리만 알면 되고. 근데 사실 이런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쉽잖아, 문제가. 그냥 계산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항분포는 단독으로는 시험에 잘 안 나와. 알겠어? 계산법만 알아두고. 그럼 얘는 어디서 시험에 나오냐? 저 뒤에 정규분포 쪽 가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거기에서 중요하게 쓰여. 알겠지? 그러니까 이항분포는 사실 포커스가 어디냐면 역시 아까 마찬가지야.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는 것도 앞에서 구하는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는 것도 어떻게 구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에 제시된 자료를 보고 표를 만드는 과정이 중요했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이항분포도 틀린다면 이런 걸 몰라서 틀리겠니 설마. 그죠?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문제에 나와 있을 때 그 문제를 읽고 확률이 독립시행이라고 빨리 판단을 해서 이항분포구나 라고 눈치를 채는 게 중요하다고. 알겠죠? 이래서 선생님이 확률 때 설명해 줬지. 확률 문제를 보고 독립시행인지 어떻게 알아? 이게 독립시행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다 아니다를 어떻게 알지? 시행 횟수를 보고 아는 거예요. 시행 횟수가 3회 이상이면 독립시행이다 라고 판단하라고 했지. 조건부 확률은 어떻게 판단해? 문제에 뭐뭐일 때 뭐뭐일 확률이라는 표현, 거긴 사건이 두 개지. 그죠? 그런 걸 보고 확인하는 거고, 그게 아니면 다 정의로 푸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겠다는 기준이 나한테 명확히 있어야 문제를 푼다고. 나중에 어차피 우리 수능 대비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수능 대비 마찬가지야. 아무리 활용된 문제라도 반복돼서 우리가 연습을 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겠다는 기준이 서야 되는데 그 기준은 우리가 수업을 하면서 맞춰나가는 거라고. 자, 정리. 이항분포 언제 쓴다고? 확률이 독립시행일 때. 공식 외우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알겠어? 정리하고 문제 풀어볼게요.